오픈 에이아이가 뭐지?
OpenAI는 이천십오 년에 설립된 인공지능 연구기업으로 샘 알트만, 일론 머스크, 그레그 브로크먼, 레이드 호프만 등이 투자자와 창업 멤버들이 설립하였습니다. OpenAI는 인공지능 연구 및 개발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에 기여하기 위해 다양한 연구 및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습니다. 특히 오픈소스 기술을 중심으로 공동 연구, 지원 및 지원을 통해 에이아이의 발전을 촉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. OpenAI는 자연어 처리, 이미지 분류, 게임 에이아이 등 다양한 분야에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지피티 삼과 같은 대규모 언어 모델을 개발하여 주목받고 있습니다. 또한 OpenAI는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과 함께 발생할 수 있는 윤리 및 안전 문제에 대한 고민과 대처 방안을 연구하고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에 도움을 주는 동시에 안전하고 윤리적인 에이아이 시스템을 개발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제 챗지피티와 눈을 맞추어 봅시다.